마그나카르타와 권리장전, 자유와 법치의 출발점. 마그나카르타는 1215년 과도한 과세, 법과 절차를 무시하는 등 영국 존 왕의 전횡에 반발한 귀족들이 강제로 받아낸 대헌장으로 국왕도 법 아래 있다는 법치주의의 시초입니다. 당시엔 주로 귀족의 권리 보장에 국한되었지만 훗날 자유로운 사람은 정당한 재판 없이 처벌받을 수 없다는 원칙은 민주주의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권리장전은 1689년 명예혁명 직후 윌리엄 3세와 메리 2세가 권력을 얻는 대가로 수용한 입헌 군주제 선언입니다. 의회의 우위, 의회 승인 없는 과세상 비군 금지, 언론의 자유 등이 핵심으로 오늘날 의회 민주주의의 틀을 확립했습니다. 비교하면 마그나카르타는 왕권 제한의 출발점, 권리장전은 국민 주권의 구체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은 함께 영국 헌정주의의 양대 기둥이자 현대 자유주의 법체계의 토대입니다. 다른 나라의 예로는 미국은 1791년 연방 권리장전을 통해 표현, 종교, 총기 소유의 자유 등 개인 권리를 명문화했습니다. 프랑스는 1789년 인권선언에서 자유, 재산권, 저항권 등을 천부인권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헌법 역시 제10조에서 인간의 존엄성과 기본권 보장을 천명하며 이 흐름을 계승하고 있습니다. 결국 마그나카르타와 권리장전은 국가 권력은 법에 의해 제한되어야 한다는 자유민주주의의 출발점이며 전 세계 민주주의 헌법의 뿌리가 되었다는 점에서 지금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